아, 이렇게 또 헌아식 가정들을 초대할 텐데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두 가정 어, 더 많은데요. 여러분 또 많이 모실 수 없기 때문에 아, 또 한 가정씩 또 두 가정씩 이렇게 모시게 됩니다. 네. 벌써 예배 시간에 이렇게 애기 소리가 나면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감사한 것 같아요. 어서 오시고 이쪽 이렇게 서주시고요. 예, 그쪽 서주시고 어, 두 가정의 아이를 오늘 이렇게 주님께 올려드리는 어, 날입니다. 우리는 우리 침례교인들은 유아 세례를 하지 않고요. 어, 우리 어린이 때, 아이 때 예수님께, 우리 하나님께, 성령님께 아이를 올려드리는 헌화를 합니다. 어, 이 아이는 아직 <laughs> 안녕, 어, 안녕. 어, 이 아이한테 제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겠습니까? 하면 아, 이럴 거예요. 그죠? 아직 아이들이 아, 인지와 또 모든 아, 지혜와 또 지식이 늘어나고 아, 이제 자기가 인격적으로 한 온전한 아, 인격체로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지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예수님의 복음을 알고 이제 예수님 믿겠다 고백하고 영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침례를 받을 거예요. 그때 받는 침례가 진짜 침례죠. 지금 이 아이를 침례 갖다 줘도 데리고 가서 저기 침례탕에 넣었다 빼도 울기만 할 거예요. 그래서 먼저 하나님께 올려드리겠다라는, 어, 너한테 안 물어봐서 혹시 이렇게 <laughs> 너무 이쁜 우리 두 아기들, 예. 자, 우리 저를 보시고요. 네, 우리 두 가정 김정현, 정민선 우리 두 분 성도님의 아들 리안이, 리안이 안녕하세요. 네. 또 우리 김한창, 한슬기 성도님의 아들 준이, 네, 준이 안녕하세요. 아, 두 아이의 헌화 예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헌화 예식의 초점은 부모님께 있습니다. 그 부모가 자기 자녀들을 책임있게 양육하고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겠다는 것을 언약하는 의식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부모님들 오른손을 들어주시고요. 네. <laughs> 우리 아들도 들었어. 그래, 너도 형이니까 들어야겠다. 자, 오른손 들어주시고 제가 묻는 질문에 동의하시면 아멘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예수님을 개인의 구세주로 그리고 영, 주님으로 영접한 구원받은 주님의 자녀입니까? 아멘.
자녀입니까? 아멘. 여러분의 자녀는 하나님이 맡기신 선물임을 믿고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고 청지기의 자세로 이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양육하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의 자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세상의 성공도 부귀도 영화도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일에 두 분은 말씀으로 훈육하고 기도로 양육하며 구원에 이르는 지혜와 명철을 가지도록 교회와 협력하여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아멘. 한나가 사무엘을 드린 것처럼 주님이 필요하실 때 기꺼이 이 아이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릴 것을 서약하십니까? 아멘. 네, 손을 내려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묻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을 한번 들어주시고요. 네, 오른손을 들어주시고 오늘 헌화되어지는 우리 준이, 리안이 두 자녀를 우리 세미한교회에 맡기신 우리의 자녀로 믿고 이 아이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구원받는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큰 일꾼 되도록 하는 일에 성도 여러분들 모두가 함께 사랑하고 아껴주며 칭찬과 기도로 이 가정의 양육에 협력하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아멘, 아멘. 함께 우리 공동체에 손 내리시고요. 함께 우리 공동체에 고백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김리안, 김준은 나의 믿음의 자녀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우리 두 분 큰 박수, 네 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시만 들어주시겠어요? 사모님? 네. 자, 헌화 증서를 드립니다. 우리 김정현, 정민선 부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 자녀 김리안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식을 가졌습니다. 세미한교회 담임 목사 이은상 드림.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네 아이 낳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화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김한창 한슬기 부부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 자녀 김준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예식을 가졌습니다. 세미한교회 담임 목사 이은상 드림 축하드립니다. 네. 자, 우리 손을 뻗고 이제 우리 리안이, 준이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우리 리안이, 준이, 리안이 요번에 리안이 축복합니다. 시냇가에 심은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아이가 가는 곳마다 축복을 받고 이 아이가 가는 곳마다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 이번엔 준이, 우리 김준이. 준이는 아버지 하나님, 준이가 키가 자라면서 하나님 믿음이 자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일꾼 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되는 우리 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우리 준이 잠깐 안아볼게요. 하나님, 우리 준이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는 아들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충만하고 건강 충만하여 성령 충만하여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는 아이로 자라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어머니의 믿음의 배가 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미국과 한국을 잇는 다리와 같은 귀한 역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리안이 한번 안아볼게요. 어, 어. 자, 아빠를 보세요. 네. 엄마를 보시고 하나님, 우리 리안이 이렇게 귀한 아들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축복, 최고의 축복을 이 아이에게 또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렇게 지금 발을 차며 건강한 아이, 하나님 앞으로도 영육간에 강건함 부어주시어서 가는 곳마다, 리안이가 가는 곳마다 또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를 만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늘 공급받고 공급을 주는 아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하합니다. 큰 박수로 두 가정 축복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